아티조아TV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찬양은 바로 나오고 있죠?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입니다. 제가 이 찬양을 오늘 선택하게 된 이유가 미국은 오늘이 주일이에요. 온라인 예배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거기서 나왔던 찬양이 바로 이 찬양입니다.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그동안 계속 온라인 예배로 드리다가 오늘 100명 미만으로 그 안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찍혔는데 굉장히 많이 뭉클하고 그렇더라고요. 오늘 여러 찬양 중에서 이 찬양이 제 마음에 많이 꽂히고 많이 흥얼거리게 되고 또 많이 남아서 오늘 이 찬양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이 찬양을 또 들으면서 이 들으시는 분들도 마음이 편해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수어도 함께 배우시면 더 좋고요.
나의 생명 되신
그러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의 반석 되신 그 주님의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나의 반석 되신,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나의 생명 되신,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나의 반석이란 수화는요, 손끝을 살짝 모으시고 왼손바닥 위에 내려놓으시면 반석이라는 수화가 돼요. 돌이라는 수화도 같은 수어입니다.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행하다 수화는요, 이렇게 양손을 주먹 쥐시고 살짝 앞뒤로 흔드시면 돼요. 행하다, 역사, 행동 같은 수어입니다. 행하신 모든 것, 모든 것은 반드시 손이 이렇게 겹쳐지면 안 돼요. 완전하다, 완전하시니. 반드시 손이 겹쳐져야 돼요. 모든하고 완전한 게 거의 비슷한데 완전하다는 거는 수어가 반드시 손이 겹쳐져야 된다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모든 것 완전하시니, 완전하시니까 때문에 수화.
네, 다시 해드릴게요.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나의 생명, 숨 쉬는 거랑 똑같아요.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내게, 누구누구에게, 내게 행하신 일, 행하다, 아까 행동수화 했죠. 행하신 일, 양손 흔드시면 일이란 수화가 돼요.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드리는 것까지. 다시요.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신실하다 수화는요, 검지, 엄지를 이렇게 동그랗게 붙이신 손을 배꼽 쪽에 대고 오른손만 천천히 짚어 올리듯이 올라가면 신실하다는 수화가 돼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면 돼요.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실수는 검지, 엄지 붙이고 이 세 손가락 펴주신 손에서 이렇게 눈앞에서 이렇게 엇갈려 주시면 실수라는 수화가 돼요. 이렇게 실수가 없으신, 없다 수화. 손 털어주시면 돼요. 가끔은 이렇게 수화를 표현할 때도 있고 이렇게 손 털어주시는 것도 없다라는 수화가 돼요. 좋으신, 코 앞에서 주먹을 쥐고 좋다, 좋다는 뜻이에요. 좋으신 나의 주. 수어 설명은 이렇게 끝이 나네요. 계속 후렴 부분이 반복돼가지고 설명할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채널에 와주셔서 또 하나씩 수어 배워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끝까지 제 채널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전 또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